다시 자, main road로 진입합니다. 우회전해서 자, 지금 양쪽을 충분히 충분히 살피시고 지금 100km니까 100km니까 차가 멀리에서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죠.
If in doubt, stop.
그러니까 충분히 차가 없다는 걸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주도로로 진입을 합니다. 100km 바로 또 우회전 하자마자 바로 100km로 밟아주십니다.
Double yellow line, no passing.
I just explained. 지금 중앙선이 노랑선 두 개로 되어 있죠. 절대로 추월할 수 없는 선입니다. 자, 지금 이거는 자, 이제 Meridian이라고 하는 그 사선이 보이시죠? 자, 지금 이거는 이제 바닥에 화살표로 따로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우회전하는 차량 서 있을 수 있도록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잠깐 들어갔다가 바로 나갑니다.
Stop sign, yellow line.
자, stop sign 있고요. 그 다음에 yellow. 그쵸? 반드시 이거를 place the car at the right spot.
Yeah, I'll show so you can see the line.
자, 지금 바닥 노랑선 앞에 차를 바로 세워야지만 정확하게 오른쪽과 왼쪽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볼 수 있습니다.
Going to do a U-turn at the roundabout.
네. 그 노란 금지선에서 예를 들어서 차를 1m 안쪽으로 세우시게 되면 오른쪽, 왼쪽, 왜냐하면 여기 뉴질랜드는 이렇게 커브길이 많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왼쪽에서 오는 차가 다 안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노란 금지선이나 stop선이나 아니면은 give way 선이나 모두 정확하게 차 끝을 그 선에다가 갖다 대셔야지만 그 가시거리가 충분히 생깁니다. 그 점 꼭 중요하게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지금 다시 이제 roundabout에서 이제 유턴을 할 거예요. 오른쪽 깜빡이 켜시고,
Indication right.
네, 오른쪽 깜빡이 보시고 오른쪽에 차가 있나 없기 때문에 저희는 바로 진입합니다. 자, roundabout에서 유턴 가능하시죠?
Roundabout U-turn.
길을 잘못 들어서 유턴해야 할 때 roundabout이
Past the last one, you then indicate left.
자, 이렇게 반쯤 지나왔을 때 이제 이쪽으로 나가야 되니까 좌회전 깜빡이 켜시고 나가시면 됩니다.
Passing lane, keep left unless passing.
I explained. 자, 이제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자, 지금 이게 정확하게 100km, 100km로 달리고 있는 속도입니다. 한국에서 보통 뭐 고속도로에서 100km로 달리시죠? 이렇게 이런 거를 뭐 지방 도로라고 할 수 있고, 예, 지방 도로이죠. 지금 이 도로는 지방 도로 중에서도 좀 큰 도로이기 때문에 가운데 중앙선이 노랑선이나 하얀 선이나 표시가 되어 있지만 정말 예를 들어서 저희 집 오는 데까지는 이제 도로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인데 중앙선에 점선이 되어 있는 곳이 있다가 그 점선마저도 이제 없어지거든요. 그런 경우에 우리 왼쪽으로 붙어서 가야 그게 양방통행인데 중앙선이 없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이렇게 긴장 풀고 운전하시다가 한국에서 운전하는 것처럼 오른쪽으로 운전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아주 오히려 지방도로가 그래서 좀 뭐라 해야 되나 의식을 놓고 운전하시면 이제 위험해지죠.
Yellow and white lines.
지금 이제 중앙선이 이쪽은 하얀 선이고 저쪽은 노란 선이죠. 이쪽에서 저쪽으로는 추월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저쪽에서 이쪽으로 추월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의미인 거죠. 지금 노란, 아니, 하얀 점선은 오는 차량이 없을 경우에는 이쪽에서도 저쪽에서도 서로 이제 침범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다시 하얀 점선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얀 점선은 앞에 오는 차량이 없을 때, 또 바로 반대편에서 오는 차량이 없을 때, 내 앞에 있는 차가 너무 늦게 가거나 할 때 추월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I think we pretty much covered everything.
We're going to go Poipu Road though, because that allows you to pull out across the traffic and then merge.
Oh, yeah, Poipu.
And also as you're coming down the hill, it shows you merge like a zip. That's a good sign.
자, 이제 거의 다 이제 커버를 한 것 같은데 한 군데 한 군데 더 갔다가 보여드릴게요. 이제 보여드릴 곳은 이제 부도로에서 주도로로 이제 우회전을 하는 건데 지금 이 주도로의 속도가 100km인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중요한 그런 포인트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속도가 높은 곳이기 때문에 차가 오른쪽 왼쪽에서 오는 차가 있는지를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합류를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이제 100km에서 지금 자, 도로 속도 표지판이 보이시죠? 80km zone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운전하실 때 속도 표지, 교통 표지판을 꼭 의식적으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80km 속력입니다. 자, 지금 이게 자, 이곳에서 이제 부도로로 우회전을 할 거고요. 우회전해서 다시 나올 거예요. 나와서 이 도로로 합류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우회전 깜빡이 넣고 지금 보세요. 지금 길을 건너야 되거든요. 지금 길을 건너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게 저희가 지금 주 도로에 있죠. 상대방에서 차가 오지 않으면 저 차들은 지금 기다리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주니까요. 우리가 먼저 자, 잠깐 들어갔다가 차 돌려서 나올 거예요. 자, 오른쪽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그리고 왼쪽에서도 오는 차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합류합니다. 자, 여기서 지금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부도로에 있습니다. 이제 주도로로 합류하는데 지금 주도로가 100km 구간이거든요. 아, 80km 구간. 아, that is too quick. 자, 너무 빨리 지나가 버려서 다시 <laughs> 자, 유턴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Don't do this. No, no, delete that part.
Because there was no car was coming, so you can.
Yeah, you should.